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아, 예. 어, 오늘, 어, 이은해 씨가 어, 상고장 접수를 했습니다. 음, 예상대로 어, 상고장 접수했고요. 민사 재판은 오월 뭐 말일 날 한다고 했는데 그것도 이제 미뤄질 것으로 봐요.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음, 대법원까지 다 끝난 다음에 그거 보고 어느 정도 이제 자기네들 판단과 어, 판단도 우리가 일치한다 그렇게 해야 수월하기 때문에요. 원래 별개의 문제인데 어, 거의 형사재판 이게 끝난 다음에 거의 해요. 참고만 해주시면 다 그런 건 아닌데 별개의 문제인데 거의 그렇게 한다고 보면 돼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어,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제 상고 취지를 써서 냈겠지. 상고 취지. 어, 또는 어, 상고 이유, 상고 이유서는 나중에 재판부가 넘어가면은 대법원에서 상고 이유서를 내라 하면은 언제까지 내면 되는 거예요. 참고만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급할 거 없기 때문에 상고 취지보 일, 일 심, 이 심 음, 판결을 어, 받아들일 수 없다. 뭐 이 텔레그램 또는 사람 진술만으로 살인으로 볼 수 없다. 우리는 억울하다. 그런 일 없다. 무슨 말씀 그런 식으로 써서 냈겠죠. 어떤 사람은 어, 그걸 재판이 열리고 판결을 할지 뭐 아니 그냥 기각 판결을 할지 모르, 그렇게 하나 무조건 열리게 돼 있죠. 그게 어 이게 뒤집어질 확률은 거의 없지만, 응? 그래도 뒤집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뭐, 어, 뭐 사, 살해 시도한 적도 없다. 그 돈 때문에. 근데 왜 보험금 청구를 왜 했냐. 아니, 그게 뭔 말이냐면은 어찌됐든 아 보험금 다 먹으려고 우리가 살해한 게 아니다 계획적으로. 무슨 말 그 뜻이고, 보험금 청구한 건 어쨌든 여러분들 누군가 보험 다 들었잖아. 누구나 다 어지간하면은 그러면 살아, 사망을 했어. 그러면 보험 청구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하루 만에 신청을 하던 열흘 만에 신청, 삼 개월 만에 신청을 하던 육 개월 만에 신청을 하던 자기 마음이잖아요. 예, 그 말씀 드리고요. 음. 충분히 어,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이은해 씨가 뭐 돈 있고 백 있는 집안이다. 아예 재판 가지도 않았고, 원래 돈 없고 백 없어도 아예 재판 안 갔잖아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원래는 안, 안미현 검사가 증거 불충분으로 기각시켰어요. 아주 쉽게 얘기해서 어, 맨 처음에 어, 그냥 어, 그 가평 경찰서인가요? 거기에서 그냥 증거 불충분으로 그냥 종결, 내사 종결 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보험금 주라고 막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네들 딴에는 이상하니까 다시 뭐 어디 경찰서에다가 해가지고 다시 어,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안미영 검사, 이제 검찰 넘길 거 아니에요. 이래 이래 이렇다 해서 그걸 넘, 서류를 넘겼어. 근데 뭐 증거 불충분으로 내사 종결해서 안미영 검사께서 끝났어요. 자, 또 전화할 거 아니에요. 아니, 어? 다 검찰까지 넘어가서 내사 종결을 했는데 왜 보험금을 안 주냐. 근데 또 다시 그거를 끝난 건데 끄집어낸 거야, 그거를. 그래갖고 다시 재조사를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어, 어찌 됐던 간에 재판 과정에서 사람 진술로만, 텔레그램 혹은 사람 진술로만 이은해 씨는 아니라고 하는데 거기에선 그렇게 했다. 아, 퐁! 무슨 갑자기 아, 퐁당 소리가 나길래 뛰쳐날라고 했더니 이은해 씨가 바로 들어왔는데, 야, 왜 너 왜 일어나? 아니, 뭔 소리가 나? 아니, 아무 일 아니야. 그냥 누워있어 했는데, 그래도 이상해서 어, 그 다음 김은땡 씨가 나가서 봤더니 무슨 뭐 조현수 씨와 아, 고 윤상엽 씨가 물속에 있었다. 어떻게 이게 살인미수예요? <laughs> 그잖아요, 여러분. 그러한 점. 아, 그리고 또한 어, 내가 텔레그램 그런 좆같은 소리는 집어치고, 그 보고도 그 어쩌고저쩌고 그 또 그 계곡에서는 어, 아니 예를 들어서 누가 밀은 것도 아니야. 일단은 어쨌든 간 뛰어내리라고 해서 뛰어내렸다 쳐. 근데 어떻게 이게 살인죄가 되냐고. 뭐 가실치사나 차라리. 그러면 좀 이해를 하겠는데. 아, 그러잖아요. 어쨌든 간에 가스라이팅 살인은 아니라면서. 어, 그건 당연히 맞는 건데. 그리고 또한 자기가 본인이 안 뛰어냈으면 된 거냐. 근데 본인이 뛰어내렸잖아. 그죠? 근데 그거를 안 구했대. 그 사람들 가만히 섰을 때, 아, 본인들은 어, 구했다고 하잖아. 뭐 씨씨티비도 없고 다른 사람 한 명도 본 사람 모르지. 이제 누군가 본 사람 있는데 안 본 척 하는 건지 제가 그것까지 모르겠지만 어찌 됐던 어, 씨씨티비도 없는 상황이고 누가 목격자도 있는 것도 아니야. 어, 일곱 명이 놀러 갔어. 응? 두 명은 차에 있었대. 모른다고 잡았대. 몰라, 잡았다는 걸 진짜 모르는 건지 그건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우리는 차에 있어서 모른다. 어, 그리고 어, 이제 다섯 명 중에서 다섯 명에서 어, 이은해 씨와 어, 그 최은땡 씨는 물속 거기 있고, 남자들 세 명이서 어, 이준땡 씨와 조윤수 씨와 고윤상엽 씨가 먼저 어, 조윤수 씨가 먼저 다이빙 내려갔고, 두 번째 어, 이준땡 씨, 세 번째 고윤성엽 씨가 뛰어들었대요. 근데 어, 막 거기 있는 거 막 이은해 씨 다 집어 던지고 뭐 튜브도 가지려고 막 그랬대요. 그리고 어, 조윤수 씨 같은 경우, 최은땡 씨는 뭐 조윤수 씨가 막 가만히 서 있었다는 둥 뭐, 어, 어찌저찌고. 근데 조윤수 씨는 그러지 않았다. 막 물안경 끼고 나는 어, 막 찾고 다녔다. 근데 그건 안 받아. 그렇게 했는데도 자기네들 그냥 판단하는 거야. 그냥 그 최은땡 씨 말 믿고, 말만 믿고, 아 너무 느리게 가고, 아니야 가만히 서 있거나 너무 느리게 갔다. 왜 그렇게 현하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와 아가 다른데. 만약 최은땡 씨가 아, 예, 구조하는 거 봤어요. 그랬으면은 만약에 구조 그렇게 예, 진술했어요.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어? 살인이 아니네. 그죠? 응? 근데 그 사람 그렇게 말을 해서 가네들이 이렇게 판단, 어, 재판장이 그렇게 판단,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대법원까지 가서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어, 이거는 어, 다 진술, 그 이준땡 씨와 최은땡 씨의 진술이 다르고 또, 또한 이 둘은 구조, 구조 조치를 했다. 어, 이거는 뭐 증거도 불충분이고 이러한 걸로 살인을 볼 수 없다. 무죄. 아, 가스라이팅 그건 당연히 무죄고. 근데 어, 그렇게 해서 꽝꽝꽝 끝날 것 같은데 모르죠. 이제 그것도 판사, 판사 마음인데 어, 일 심, 이 심 똑같이 어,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그런다고 해서 이 사람들은 어, 끝까지 또 다음에 몇 개월이나 일 년 뒤나 재심을 하면 되는 거니까 뭐 오 년 안에 해야 한다면서요. 그럼 뭐, 어, 기회 와서 하는 거예요. 하다 그것도 안 됐어. 그러면은 나중에 계속 이 사람들은 호소하는 거예요. 아, 우린 아무 잘못 안 했다. 보, 보험금 타먹으려고, 응? 살해 시도한 적도 없다. 그래서 그렇게 밀고 나가겠죠. 응? 누차 말씀드리자면, 어, 그럼 보험금 타먹으려고, 아니, 왜 보험금 안 주냐. 아, 당연히 누군가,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보험 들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사, 누군가 사망을 해서, 그러면 보험회사 신청을 하잖아. 여러분들은 뭐 이 사람들이 삼 개월 있다 신청했다는데, 삼 개월은 나 같으면 당장 신청한다니까? 정해졌냐고, 그게. 아, 어떤 사람, 아, 사, 사망 시에는 한 달 있다 신청해야 합니다. 뭐 육 개월 있다 신청해야 합니다. 일 년 있다 신청, 말이 안 되는 소리고. 나 같으면 바로 신청한다고. 참고만 그래, 그 말씀드리고요. 어, 그 민사재판은 어, 오월 삼십일 날 하기로 했는데, 예, 그것도 이제 미뤄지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제 뭐 어느 정도 판단을 하고 있겠지만은, 어, 판자, 판단을 하고 있겠지만은, 대법원까지 판결한 걸 나와서 이제 검토한 거, 검토 우리가 우리도 이렇게 판단을 한 결과 어, 무죄다, 예를 들어서 보험금을 줘야 한다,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일 심, 이 심 어, 음, 이은해 씨 무기징역, 조현수 씨 어, 삼십 년, 대법원도 똑같이 나온 결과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판단한 결과 보험금을 안 줘도 된다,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 참고만 오늘 한주평 어, 예상대로 어, 빠른 시간 내에 어, 이은해 씨, 조현수 씨, 아니, 이은, 조현수 씨는 모르겠어요. 이제 언, 언제 헌, 허, 할지. 일단은 이은해 씨만 떴기 때문에 어, 조현수 씨도 같이 했는데 어, 깜빡하고 기재를 안 했거나 기재 어, 전산이 늦게 나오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니면 아직 안 했거나 나중에 하겠지, 이번 주 내로. 어, 빨간 씨가 꼈기 때문에 예, 오늘은 빨간 철저 어, 은행은 쉬는데 근로자일이라 은행은 쉬는 것 같아요. 어, 뭐 돈 들어올 때 있더니 오늘, 오늘 안 들어온다고 은행 쉰다고. 근데 어, 법원은 오월 일일 어찌저찌고 하는 거 보니까 여나봐요. 그 때문에 그러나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알기로는 이번 주 사 일 잡고 저번에 목금 어, 수요일날 재판했으니까 그러면 어, 사 일, 사 일과 육 일, 그죠? 칠 일 이내니까 다음 주 어, 월요일까지인 것 같아요. 뭐 이번 주는 하겠죠. 예, 참고는 그렇다 는 말씀드리고요. 원래는 어, 구속기간 만료일이 일 년 되면은 뭐 출소가 돼야 하나 봐요. 근데 뭐 그러니까 그 전에도 원래는 삼 개월에 아니나 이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갱신을 하나 봐요. 구속기간을. 그러다가 만료일이 있나 봐요. 만료일이. 일 년이 되면은 무조건 출소를 하게끔 하는 건데 또 뭔 사유로 뭐, 어, 뭐, 갱신했다는 거는 못 나올 수도 있고, 나, 아니면 나올 수도 있다. 그런, 그 말씀 드리고요. 그렇다. 아무튼 여러분, 어, 이은해 조현수 씨 덕분에 저도 빵드는 대법원도 구경하게 생겼습니다. 한번 대법원 가서 훑어보고 어떻게 생겼나, 그리고 재판 또 후기 올려드리고, 어, 또 맛집 투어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예, 뭐 다다음 주나 서류가 넘어가네요. 어, 다다음 주에 서류 넘어가면 오월 중순에 넘어가면 재판부 접수가 되면은 음, 한 유월달이나 빠르면 유월달이나 칠월달 정도에 어, 재판하겠지. 한 번, 한 번에 끝날지 두 번에 끝날지 세 번에 끝날지 모르겠고요. 그것까지는. 아, 뒤집어지는 거는 엄청 힘들지만은 어, 약 오 퍼센트의 희망을 갖고 여기에서는 진행을 하겠죠. 어, 그리고 나서 만약에 어, 여기에서도 지면은 어쨌든 직접 근거 없기 때문에 어, 끝까지 밀어붙일 것 같아요. 그래서 재심 열릴 것 같아요. 나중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대법원에서 어, 무죄가 안 나오고 일 심, 이 심 비슷하거나 똑같이 나오면은 아, 재심이 또 몇 년 안에 열리겠죠. 그리고 나서 근데도 또, 어, 이 사람들이 또 그렇게 나왔다, 무죄가 안 나왔다 그러면 또 다시 뭐 가석방 계속 호소를 하는 거겠죠. 이제 참고만 해주시고, 어, 참고만 해주시고 또, 어, 이런저런 정, 정보 있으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 예.